자, 명사 복습 해보겠습니다. 자, 3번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명사 자리 맞추는 문제부터 한번 해볼게요. 3번 보면 빈칸 앞에 provide 보이죠? 타동사 뒤에 있어야 되는 목적어, 명사 자리. 자, 그래서 명사를 지금 찾아야 되는데 중요한 사실은 refund 자체가 가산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s를 붙이던지 아니면 a를 붙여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A번 절대 안 되고 정답 D번 이렇게 checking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자, 얘는 지금 보니까 앞에 관사가 있죠. 자, 그래서 여기는 단수, 단수 명사를 이렇게 쓰는 문제. 부사, 동사, 형용사, 명사, 정답 B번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세요. 자, 얘 품사 정리하셔야 됩니다. 얘는 동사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ly 붙어있는 얘는 부사 이라고 했죠. 그리고 ly 떼버린 이렇게 생긴 것들은 형용사, 명사 찾기 B번 이렇게요. 자, 그 다음 문제 조금 더 볼게요. 자, 7번 문제 보시면 빈칸 제일 앞이죠. 자, 그러면 주어를 넣고 싶은 마음이 먼저 들죠. 즉, 명사를 지금 쓸 수 있는데 반드시 먼저 확인해야 될 건 뒤에 동사, 동사가 있는지부터 이렇게 확인하실 것. 동사가 있다라는 전제하에 바로 앞에 빈칸이 명사 자리, 주어 자리가 되죠. 만약에 동사가 뒤에 없으면 이 빈칸은 바로 동사 원형 자리입니다. 그래서 명령문 형태로 가죠. 그래서 지금처럼 동사 먼저 확인하시고 주어인 명사를 넣어주세요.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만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묶어주는 습관, 바로 문장이 보이기 시작하죠. 자, 그래서 명사를 골라야 되는데 정답이 A번이에요. 자, B를 또 버려야 되는 이유는 얘는 가산이어서 S 붙은 형태로 써야 된다는 거 정답 checking하시고, 자, 여기 있는 ed로 끝난 거 있죠. 자, 얘를 방금 전에 과거 동사로 봤어요. 그쵸? 근데 ed로 끝난 얘가 과거 동사가 되는 이유는 뒤에 목적어 명사가 왔기 때문이다. 요것도 다시 기억을 해보시고, 자, 수업 시간에 너무너무 중요하게 배웠던 ed로 끝난 모양 봤을 때 첫 번째는 지금처럼 과거 동사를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만 더 과거 분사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즉 PP 형태인 형용사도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동사일 때는 뒤에 목적어가 이렇게 보이고요. 분사일 때는 뒤에 부사가 이렇게 깔려 있다라는 거. 그래서 빨리 보자마자 동사, 그래서 주어 집어넣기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 7번 문제.
자, 지금 보면 앞에 increase 보이죠? 그쵸? increase 뒤에 sales라고 하는 목적어. 자, 명사 앞에 들어갈 수 있는 거 형용사, 형용사. 오늘도 배운 요 대명사 구조에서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소유격이라고 했습니다. 정답 이렇게 checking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 11번 문제. 자, 11번 문제를 이렇게 보시면 빈칸 앞에 얘 보여요. 그쵸? additional이라고 하는 건 형용사이고 형용사 꾸미는 빈칸은 명사 자리입니다. 자, 명사를 골랐더니 얘도 명사, 얘도 명사, 얘도 명사죠. 자, 그런데 앞에 동사를 보고 고용하고 뽑고 사람을 고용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한테 찾으라고 하는 건 사람 명사인 accountant에서 이게 바로 회계사란 뜻이죠. 정답 checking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 다음 12번 문제. 자, 12번 문제는 이제 우리 수업 시간에 강조했는데 여기 보면 콤마, 콤마 보이죠? 자, 이때 콤마가 무슨 콤마냐면은 바로 동격, 즉 동격을 나타내는 이 콤마입니다. 앞에 고유명사가 있고 콤마가 나오면 고유명사가 누군지 다시 한번 설명하는 이 동격의 콤마라는 거. 사람이기 때문에 an이 붙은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 사람 명사여서 지원자 D번 정답 이렇게 해서 checking을 해볼게요. 자, 조금 더 문제 해볼게요. 자, 13번 문제는 문장 구조를 조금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it입니다. it을 보자마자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얘는 아, 가짜구나. 즉 가주어 형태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보시고 자, 가주어가 나오면 진짜 주어는 뒤에 이렇게 존재한다라는 거. 지금처럼 that, 주어, 동사로 보이거나 아니면 to부정사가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다시 생각해보면 문장이 주어 동사로 되어 있을 때 이 주어는 명사기 때문에, 그쵸? 당연히 that 주어 동사 인 명사도 올 수 있고 to부정사도 명사가 되니까 명사가 주어 자리로 올 수 있는데 얘네들이 주어 자리에 보이면 뒤로 보내고 이 자리에 가짜 주어 지금처럼 it을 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자마자 가짜, 뒤에 진짜는 that 주어 동사 형태로 이렇게 있다. 그래서 주어 자리, 명사 자리를 맞춰야 되는데 명사 보니까 얘도 명사, 얘도 명사예요. 그쵸?
하지만 동사 renew, 갱신하는 건 사람이 그들의 것을 갱신하는 거기 때문에 사물명사 버리고 정답 A번 이렇게 checking해 주세요. 자, 뜻 배웠죠? 구독자, C번은 구독이라는 뜻입니다. 정답 checking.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17번. 빈칸 제일 앞이죠. 자, 그러면 주어 넣고 싶은 마음이, 즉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 꼭 확인하자. 뒤에 동사가 깔려 있는지. 동사 보는 순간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묶어주고 앞에 주어 명사를 이렇게 찾습니다. 자, 명사를 보니까 얘도 명사고 얘도 명사예요. 그쵸? 자, 그래서 동사를 살짝 보고 보여주다 그들의 티켓을 보여주는 거죠. 하기 때문에 주어는 무언가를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서 참석자 이렇게 해서 정답 checking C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 자, 18번 문제를 지금 이렇게 보시면 according to가 보여요. 자, 얘 위에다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얘는 전치사로 태어났다. 그럼 빈칸 명사 자리. 자, 명사 고르기, 명사 A번 이렇게 checking해 보시고, 자, 이 구조 다시 한번 복습. ed로 끝났을 때 과거 동사도 될 수 있고 과거 분사도 될 수 있죠. 자, 동사인지 분사인지는 뒤를 보고 결정합니다. 뒤에 부사, 부사를 확인하는 순간 얘가 과거 분사가 되는, 즉 형용사가 되는 순간이에요. 자, 바로 묶어서 묶어서 형용사니까 앞에 있는 정보, 어떤 정보인지 꾸며주는 구조가 이렇게 된다라는 것도 같이 checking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마지막 한 문제. 자, 19번 문제를 이렇게 보면, 자, 얘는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던 요거 있죠. to를 보고 to가 동사를 가져오는 to인지 명사를 가져오는 to인지 요거를 판단해야 됩니다. 근데 하이픈 보이죠? 얘는 사실 품사가 뭐냐면 바로 형용사예요. 그러면 뒤에 명사 쓸 수 있죠? 그래서 이때 to는 전치사 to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 맞출 수 있는데, 자, 이 동사 이하하면 더 정확하게 정답을 맞춰요. 자, offer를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얘는 사형식 괜찮다고 했죠. 그래서 명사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고, 자, offer이 만약에 무엇 무엇을 사물을 쓰게 되면 뒤에 to를 쓰고 사람을 써야 된다라고 했던 거. 그래서 offer 뒤에 discount coupon 사물이죠. To, to 뒤에는 사람, 사람 명사를 써야 된다라는 거. 정답 그래서 B번 buyers 이렇게 해서 checking 해주시면 됩니다.